이팔사팔. 수원역 팔 번 출구에서 도보 오백삼십구 미터. 맛과 가성비를 동시에 잡은 특별한 소고기 맛집이 있습니다. 바로 이팔사팔 소고기구이. 놀라운 토요일 삼백삼십칠 회에도 소개되며 그 명성을 인정받은 곳입니다. 착한 가격에 만나는 프리미엄 소고기. 누구나 부담 없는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곳. 가성비 끝판왕 고깃집. 참숯에 구워내는 소고기의 풍미는 입안 가득 퍼지며 육즙이 살아있는 고기의 식감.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고기의 신선함과 품질, 고급 한우 전문점 못지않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늦은 저녁 회사 동료들과의 회식 자리, 친구들과 오랜만에 모여 수다 떠는 시간, 가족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식사 자리, 누구와 함께하든 만족스러운 경험. 곳이 바로 이팔사팔입니다. 한번 맛본 사람들은 다시 이곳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저렴한 가격만 내세우는 곳이 아닙니다. 삼박자를 고루 갖춘 진짜 맛집입니다. 방송을 통해 이미 검증된 실력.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도 신뢰감을 줍니다. 착한 가격으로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고 소고기의 진한 맛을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곳. 수원역 팔 번 출구에서 오백삼십구 엠. 지금 바로 이팔사팔 소고기구이로 오세요. 당신의 저녁이 특별해집니다.